노후 의료비 준비 사 단계. 김동엽. 이천십오 년 칠월. 요즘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예능 프로그램이 인기다. 출연자가 자기 집에 있는 냉장고를 가져오면 셰프들은 냉장고 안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요리 대결을 펼친다. 냉장고에 남아있는 재료란 게 다 그렇듯 특별히 뭘 만들겠다고 구입한 것이 아니다. 무슨 요리를 만들다 남았는지, 언제 넣어뒀는지도 기억나지 않는 자투리 재료들이 셰프들의 손을 거치면서 순식간에 먹음직스러운 요리로 돌변한다. 방송을 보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다. 냉장고를 셰프에게 맡기듯 누군가 노후 의료비 준비를 맡아줄 전문가가 있었으면, 그게 안 되면 누군가가 의료비 준비 방법이라도 알려줬으면 하는 생각 말이다. 첫 번째, 어떤 보험에 가입하고 있는지 살핀다. 냉장고를 부탁해와 노후 의료비 준비 사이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먼저 집집마다 냉장고에 들어있는 음식 재료가 다르다. 그래서 냉장고 문이 열리자마자 셰프들 눈은 어떤 식자재가 있는지부터 살피느라 바쁘다. 의료비 준비도 마찬가지다. 사람마다 의료비 준비 현황에 차이가 난다. 국가에서 실시하는 국민건강보험에만 달랑 가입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손보험이다, 암보험이다 해서 여러 민간 의료보험을 두루 갖추고 있는 사람도 있다. 따라서 각자가 어떤 의료보험에 가입해 있는지부터 살펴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가입한 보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보험에 가입할 때 받은 증권을 확인해도 되고 보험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알아볼 수 있다. 문제는 보험 증권도 없고 어느 보험회사에 어떤 상품을 가입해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다. 설마 그런 사람이 있을까 하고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때론 필요에 따라 때론 주변의 권유에 못 이겨 보험 상품을 가입하다 보면 자기가 어떤 보험에 가입해 있는지 모를 수도 있다. 이때는 생명보험협회나 손해보험협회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험가입 조회를 신청하면 일, 이 일 후에 자신이 가입한 보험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다. 두 번째, 어떤 보장이 얼마만큼 필요한지 살핀다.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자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에 대해 설명하고 냉장고에 담긴 재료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한다. 마찬가지로 의료비 설계를 제대로 하려면 그 사람의 나이와 소득, 가족 상황 등을 고려해야 한다. 예를 들어보자. 요즘 젊은이들 중엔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 이혼을 하고 홀로 된 경우도 드물지 않다. 홀로 사는 사람이 아프거나 다치면 단순히 치료비만 필요한 것이 아니다. 암과 같이 장기간 치료를 요하는 중증 질환을 앓고 있다면 치료받으러 병원에 다니는 동안 소득이 줄거나 경우에 따라 직장을 잃을 수도 있다.
따라서 이들 입장에선 병원비를 보장해주는 실손보험도 필요하지만 최소한 치료받는 동안 소득을 보전해줄 수 있는 정액형 보험도 필요하다. 맞벌이도 마찬가지다. 대다수 맞벌이 부부가 두 사람의 소득에 의지해 생계를 꾸려나가기 때문에 부부 중 한 사람이 질병이나 사고로 소득을 상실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세 번째, 이미 가입한 보험의 보장 내용을 파악한다. 어떤 보장이 필요한지를 살핀 다음에는 이미 가입한 보험에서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비교해봐야 한다. 좋은 셰프란 식자재의 특성을 완벽히 파악한 다음 식감을 제대로 살려내야 좋은 요리사라고 할 수 있다. 의료비도 마찬가지다. 각종 민간 의료보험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제대로 파악한 후 각자의 요구에 맞춰 적절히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저것 가입한 보험 상품이 많다면 의료비 보장 요약표를 만드는 게 좋다. 암에 대한 보장을 예로 들어보자. 최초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암 수술을 했을 때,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를 받기 위해 입원했을 때 각각 보험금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정리해두는 것이다. 그리고 보험금으로 병원비와 간병비를 충당하는 데 부족하지 않은지, 혹시 치료기간 동안 다른 가족이 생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지 않는지 살펴야 한다. 그리고 각종 보장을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는지도 반드시 확인해 두어야 한다. 물론 일반인이 보장 내용을 일일이 분석하고 정리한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다. 비전문가 입장에서 보험이나 의학 관련 용어가 어렵기도 할 뿐더러 보험회사와 상품마다 보장하는 질병이 각기 다르기 때문이다. 이럴 때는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보험회사나 보험설계사에게 도움을 청하면 된다. 네 번째, 보장 내용을 내게 맞게 조정한다. 냉장고를 부탁해를 보면 셰프들이 요리를 할 때 냉장고 안에 있는 재료라고 해서 전부 다 사용하지 않는다. 요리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만 가져다 쓴다. 의료비 준비를 할 때도 마찬가지다. 이 단계에서 어떤 보장이 얼마나 필요한지 계산하고 삼 단계에서 이미 준비한 보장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는 과정에서 현재 어떤 보장이 충분하고 어떤 보장이 부족한지 알 수 있다. 주어진 예산 범위 내에서 필요한 보장을 받으려면 경우에 따라 중복된 보험은 해지하고 부족한 보장은 더 구입해야 할 수도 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보험 계약을 해지해서는 안 된다. 여기에도 원칙이 있다. 기존 보험을 해지했을 때 어떤 보장을 받지 못하는지 살펴야 한다. 의료실손보험을 예로 들어보자. 이 상품은 병원에서 발생한 의료실비를 보장해주는 상품이다.
이천구 년 구월 이전 의료실손보험에 가입한 사람은 본인이 부담한 병원비를 전액 보장받을 수 있다. 하지만 이천구 년 시월 이후 가입자는 구십 퍼센트만 보장받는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구월 이후부터는 그 보장 비율이 다시 팔십 퍼센트로 축소된다. 따라서 과거에 가입한 의료실손보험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에 가입하면 오히려 보장이 줄어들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통상 민간 보험 상품은 이 개월 동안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계약의 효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아프거나 다치더라도 보장을 받을 수 없다. 물론 밀린 보험료를 납부하면 보험 계약을 부활시킬 수도 있지만 이때 보험회사가 건강검진을 요구할 수도 있다. 건강검진 결과에 따라 보험 계약을 다시 살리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맑은 날 우산을 들고 다니다 정작 비 오는 날엔 우산을 두고 오는 꼴이 될 수도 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존에 가입한 보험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다. 이상 노후 의료비 준비 사 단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